당신의 조직스토킹, 지금은 숨길 수 있지만 끝내 밝혀질 증거가 남아있다. 조직스토킹 숨겨진 진실과 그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개인의 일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문제는 광범위하게 퍼져 있으며 피해자는 물론이며 가해자들조차 무의식적으로 이 과정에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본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들을 분석하고 독자들이 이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여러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특정 개인을 괴롭힐 목적으로 하는 행동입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부정적인 발언을 하거나 심지어 격렬한 조롱을 일삼는 등 피해자가 불안감을 느끼게 만드는 행위를 자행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고르고 조화롭게 행동하며 죽어라는 소리와 같은 상스러운 발언을 거리낌 없이 꺼내놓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의 연령이나 국적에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으며 경험상 이들은 심지어 아주 어린 아동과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확산된 조직스토킹 사건들. 조직 스토킹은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에서는 사람들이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대화처럼 보이나 그 말들에는 피해자를 향한 조롱이 섞여 있습니다. 인천공항처럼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에서도 피해자는 끊임없이 주목받으며 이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은 매우 심각합니다. 생활소음 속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발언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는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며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공격은 고의로 이루어지며 피해자는 매일같이 이와 같은 정신적 공격을 견뎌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다양한 심리적, 신체적 문제를 겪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